우리 교단의 정식 이름은 대한예수교 장로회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예수교라는 말이 들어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처음 복음이 들어와서 교회가 세워졌을 때 그 교회를 가리켜서 예수교 또는 한자로는 야소교라고 불렀습니다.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온 그 장로교와 감리교 선교사들은 이 조선에는 장로교나 감리교가 아니라 예수교 또는 그리스도교라고 불리는 교단을 세우자라고 결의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감리교, 우리나라 감리교의 정식 명칭은 기독교 대한감리회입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라는 말이 맨 앞에 오는데, 기독교에서 기독이라는 말은 그리스도를 한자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그리스도교하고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교나 예수교나 사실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장로교니 감리교니 하는 이런 이름은 떼버리고 예수교 또는 그리스도교라는 이름으로 하나의 교회를 세우자라고 우리나라에 처음 왔던 선교사들이 그렇게 결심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이렇게 교파가 없는 하나의 교회를 세우려고 했던 이런 선교사들의 계획은 실패했습니다. 실패한 이유가 많이 있습니다만 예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긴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나마 우리나라에는 그 네 개 장로교 교단이 와서 선교를 했었는데요. 이 미국, 호주, 캐나다에서 온 이 네 개 장로교 교단이 각각 다른 교회를 세우질 않고 그 네 장로교가 연합해서 하나의 장로교회를 세웠습니다. 이건 참 그나마 감사한 일입니다. 감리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두 개 감리교단, 미국 감리교 또 남감리교가 들어와서 선교를 했는데요. 두 교단이 연합해서 이 조선에는 하나의 감리교회를 세웠습니다. 이렇게 장로교 안에서 하나 되고 감리교 안에서 하나가 된 건 참 좋은데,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장로교와 감리교의 벽을 넘어서 두 교단이 하나가 되었더라면 참 더 감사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요즘 시대에는 장로교와 감리교가 하나가 된다는 것은 사실 꿈에도 생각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 처음 교회가 들어왔을 때는 이런 하나의 교회를 세우고자 했던 의지가 아주 컸었고 실현 가능성도 아주 많았는데 참 그런 시대에 하나의 교회가 세워지지 못한 게 두고두고 아쉬운 일입니다. 사실 지금이라도 다 함께 예수님을 앞세운다면, 그리스도를 앞세운다면 하나가 되지 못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오래 살다 보니까 교회 역사가 100년, 150년 되다 보니까 예수님보다 앞서는 것들이 점점 많아지게 됩니다. 재산 문제, 자리 문제, 이런 많은 것들이 이 교회들 사이의 연합을 방해합니다. 연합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자꾸 예수님이 아닌 것들을 앞세우다 보니까 교회가 타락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그 신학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학교들마다 학생들을 모집하지 못해서 그 미달 사태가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미달이 없는 신학교는 두세 개밖에 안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또 신학교들이 분쟁에 휩싸여 있습니다. 총신대, 감신대, 한신대, 웬만한 사람들 다 알 수 있는 오랜 전통을 가진 이 신학교들이 총장 선출 문제를 가지고 지금 몇 년 동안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총회장이나 이런 교단의 지도자들이 그 학교 문제에 개입을 해도 그 학교의 이사들이 교단의 지도자들의 말을 듣질 않습니다. 이렇게 신학교가 분쟁에 휩싸여 있다는 것 자체가 참 덕스럽지 못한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복음 전파에 큰 방해거리가 됩니다. 예수님보다 자신을 앞세우면서 싸움을 벌이는 그런 신학교에서 과연 신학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염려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데서 공부한 사람들이 제대로 목회를 할 수 있을까? 염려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앞세우지 않는 이런 신학교가 복음에 대한 불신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앞세우지 않으면 이것이 참 교회나 교회 연합기관을 타락하게 만들고 그것이 복음 전파의 큰 방해거리가 되고 맙니다.
오늘 우리가 골로새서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당시 골로새에도 예수님이 아니라 세상의 철학이나 사상을 앞세우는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를 썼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골로새에 있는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중에서 9절부터 12절은 골로새 사람들을 위한 기도이고 13절 이하 말씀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말씀입니다. 먼저 9절부터 12절에 나오는 그 기도를 보면 그 기도의 핵심은 9절에 나옵니다. 9절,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그래서 바울은 골로새의 성도들이 신령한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이제 신령한 지혜와 총명입니다. 이 신령한 지혜와 총명이 있어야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또 하나님을 알 수도 있습니다. 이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대비되는 것이 그냥 세속적인 일반적인 지혜와 총명입니다. 이런 세속적인 지혜와 총명은 그냥 자연세계나 사람들의 세계에서 얻을 수 있는 그런 것이지만 신령한 지혜와 총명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얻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앞에 골로새서 1장 4절을 보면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이 신령한 지혜와 총명을 얻게 되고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을 알아갈 수가 있는데 골로새 사람들이 그런 예수님 안에서 신령한 지혜와 총명을 얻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런 기도를 드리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이 당시 골로새 지역의 철학, 또 율법주의, 영지주의, 금욕주의 이런 다양한 철학과 종교 사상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철학과 사상에 그리스도인들이 영향을 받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예수님을 믿는 것 말고도 율법을 잘 지켜야 한다거나 또는 다른 철학과 사상도 좀 더 익혀야, 그래야 좀 더 멋있고 좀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 말고도 뭔가 다른 것을 좀 더 해야, 그래야 더 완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는데요. 그렇게 되면서부터 예수님은 어떤 절대적인 분이 아니라 그냥 상대적인 분으로 격하되고 말았고, 그로 인해서 이 골로새 사람들이 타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서 신령한 지혜와 총명을 얻지 못하고 세속적인 지혜와 총명을 가지고 살려고 하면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런 현실에서 바울은 이 거룩한 지혜와 신령한 지혜와 총명을 얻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기를 기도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예수님을 벗어나지 말고 예수님 안에서 지혜와 총명을 얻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기도한 후에 13절 이하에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야 할 이유를 더 설명합니다. 13절, 14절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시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다스림 아래에서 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죄와 사망의 저주 아래 살던 우리들을 해방시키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 아래에서 살게 하셨는데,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해방시키신 그 예수님 안에 머물러서 그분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살아갈 때 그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신령한 지혜와 총명을 얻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15절 이하에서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15절부터 17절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여기서 강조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만물보다 먼저 계신 분이시고 만물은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생겨났고 또 만물, 즉 하늘과 땅에 있는 것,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육체적인 것과 영적인 것, 이 모든 것이 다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안에서 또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되었다 라고 말하고, 그리고 예수님 안에 섰다, 예수님 안에 섰다, 예수님 안에서 존속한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요약하자면 예수님이 없으면 만물이 생겨날 수도 없었고 생겨날 필요도 없고 또 생겨났다 하더라도 존속할 수가 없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물이 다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또 예수님 안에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 각 사람의 존재의 근거이고 존재의 이유이고 우리가 존재할 수 있는 힘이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아닌 그런 존재가 되고 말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이 세상에 생겨난 그 존재의 목적을 이루면서 제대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18절부터 20절은 예수님께서 이 교회의 머리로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말합니다. 18절부터 20절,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이시다. 그리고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교회를 당신의 몸으로 삼으시고 이 당신의 몸인 교회를 통해서 온 세상 만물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온 세상 만물을 구원하십니다. 그래서 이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의 몸인 이 교회를 통해서 세상의 구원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예수님의 몸을 이루는 교회의 지체로서 이 예수님의 몸에 머물고 예수님의 이 몸의 지체 역할을 잘 감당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안에 머물고 예수님의 몸의 지체로서 살아갈 때 온 세상 만물과 화목하게 되시려는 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 머물면서 예수님의 지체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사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사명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당시 골로새에는 각종 철학과 종교 사상이 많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철학과 사상의 영향을 받아서 그리스도인들이 잘못된 길로 빠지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지주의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은 이 물질적인 것은 더럽게 여기고 정신적인 것, 특히 정신적인 깨달음만 고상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몸으로 하는 일은 등한히 여기고 이렇게 생각으로 하는 것, 깊이 묵상하는 것, 어떤 정신적인 깨달음, 이것만 있으면 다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서 그들에게 주어진 그 사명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몸으로 하는 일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몸 또 삶에는 전혀 변화가 없는데 그냥 깨달음만 중요하게 여기면서 살다 보니까 그들의 삶은 엉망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머리만 크고 몸은 하나도 없는 그런 괴물 같은 이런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아닌 이런 다른 사상의 영향을 받으면서 이 사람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졌고 그들의 삶은 그리스도인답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런 골로새 교회 형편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하고 예수님 안에 굳게 머물러서 살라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 겁니다. 16세기 교회 개혁 운동은 간단하게 말하면 예수님이 아닌 것을 버리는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자리를 차지하고 있던 이 교황, 또 고위 성직자들, 또 사제들, 이런 사람들을 다 그 자리에서 끌어내리는 운동이었습니다. 천사, 성인들을 숭배하는 이런 문화도 없애버렸습니다. 그래서 어떤 중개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다른 사람들, 다른 존재, 이런 중개인의 도움 없이 직접 예수님께 나아가고 직접 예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나아가는데 걸림돌이 되는 모든 사람들, 모든 존재들을 다 없애버렸습니다. 또 고해성사, 성찬식, 이런 어떤 종교의식을 이렇게 절대적인 것으로 여기는 이런 태도를 또 버리게 했습니다.
대신에 예수님 말씀, 예수님이 담긴 이 성경을 중요하게 바라보게 했습니다. 예배당의 장식들을 다 없애버리고 예배 순서들 아주 간소하게 함으로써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 또 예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주목하게 했고 그 결과 교회가 새로워지고 사람들이 새로워지게 되었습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린 대로 개혁자 칼빈 또는 칼뱅이라는 분은 제네바에서 교회를 개혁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가장 역점을 두고 한 일은 성경을 공부하고 성경을 가르친 일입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성경을 공부하면서 성경 주석서를 쓰고 또 그것을 근거로 설교하는 일을 칼빈은 죽을 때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칼빈은 이 제네바에서 이제 2차, 두 번째 이제 제네바에서 첫 번째 쫓겨나고 나서 두 번째로 제네바에 들어온 이후 해마다 이 성경 주석서를 출판했고 23년 동안 목회를 하는 동안 4,000번이 넘는 이런 설교를 했습니다. 칼빈은 우리 나이로 55살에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몸이 약해서 늘 이렇게 병에 시달리면서 살았다고 합니다. 근데 그렇게 몸이 약한 중에도 늘 성경을 주석하고 설교하는 일을 계속 했습니다. 어떤 때는 설교를 준비하고 설교하는 시간 외에는 몸이 아파서 누워있는 시간이 대부분이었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몸을 아끼지 않고 성경 공부하고 설교하다가 일찍 세상을 떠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칼빈은 죽기 직전까지도 설교를 쉬질 않았습니다. 이 말년에는 서 있을 힘이 없어서 부축을 받아서 겨우 단상에 가는데 서서 설교를 할 수가 없으니까 의자에 앉아서 앉은 채로 설교를 했습니다. 그렇게 죽기 8일 전까지 설교 준비하고 설교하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칼빈이 이렇게 성경을 열심히 해석하고 성경을 서면서 성경을 사람들에게 설교한 이유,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이 전하고자 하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드러내고 선포하기 위함입니다. 이 성경 속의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이 칼빈은 자기의 몸을 아끼지 않고 죽을 때까지 설교를 하면서 살았습니다. 칼빈은 죽을 때 자기 묘비를 만들지 말라라는 유언을 했습니다. 자기가 죽은 후에 사람들이 절대로 자기를 기념하지 못하게 해라. 자기의 이 묘지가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하게 하라. 이런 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칼빈이 죽은 후에 사람들은 칼빈의 유언을 따라서 이 공동묘지 한 구석에다가 묘비도 세우지 않고 봉분도 만들지 않은 그런 평토장 묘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묘지인지도 모르고 이 칼빈의 묘지인 거는 더욱 알 수 없는 그런 묘지를 만든 겁니다. 실제로 몇 개월이 지난 다음부터는 사람들이 그게 칼빈의 무덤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지금 제네바에 가면 칼빈의 무덤이 있습니다. 지금은 표시를 잘 해놨습니다. 이게 후손들이 칼빈의 뜻을 어기고 그런 무덤 표시를 해놓은 건데요. 근데 그 무덤이 실제로 칼빈의 무덤인지 아닌지는 아무도 모른다고 합니다. 중간에 그게 잊혀진 무덤이기 때문에 후세 사람들이 그냥 추측으로 이 칼빈의 무덤이라고 표시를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칼빈은 살아있을 때는 오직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성경을 공부하고 설교했고, 그리고 죽은 후에는 자기 자신을 기억하기보다는 그가 전한 예수님을 사람들이 기억하기를 원해서 보이지 않는 무덤을 만들어 달라고 유언을 했던 것입니다. 이런 위대한 지도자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개혁교회라는 정말 하나님의 뜻에 맞는 아름다운 교회가 생겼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이 아닌 것이 우리의 주인 노릇을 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아닌 것에 얽매이고 그것에 종노릇하면 우리 자신이 망가지고 우리 교회가 망가지게 됩니다. 지금 우리 교회, 한국교회가 예수님이 아닌 것을 붙들고 사느라고 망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직 예수님을 높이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예수님 안에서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 자신의 이런 존재의 목적, 그 목적을 우리가 깨닫고 그 목적을 이루고 우리의 사명을 알고 우리의 사명을 따라서 온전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때 참 이 귀하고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참으로 이 귀하고 복된 은혜를 우리들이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 진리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거룩한 길을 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 인생을 완성하시오니 우리가 오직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따라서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존재의 근원이시고 우리의 존재의 목표이신 예수님을 굳게 믿고 또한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감으로써 우리를 창조하시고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